인간이다, 인간! 우리가 태어날 때는 네 발로 걸어다니고 어른이 되면 두 발로 걸어다니고 마지막엔 지팡이 들고. 그 인간인데? 정답!
오!
정답 인간이요!
정답은 이름을 외쳐야.
정답! 성인!
아, 진짜 밥 먹기만 아닌데. 소세지 하셨어요?
응, 니 먹고 싶다며. 먹어.
나, 야, 눈치 챙겨. 지금 소세지 앞이라고 지금 이 울적한 기분 앞에서 지금 눈치 챙겨라.
뭐하냐?
뭐하지? 아, 진짜. 아우, 열받아 진짜. 아, 열받아. 아, 열받아 진짜. 아, 잠깐만. 아, 열받아.
<laughs> 열받는데 왜 야해지는 거죠? 무슨 일이고 무슨 일이고.
까비. 에.
아까
아, 어, 까비.
이럴 거면은 그냥 각자 회식하게. 각자 회식.
각자?
각자 여기서 노래를 불러야 되는 건. <laughs> 각자?
각자?
각자 메뉴를 찾아. 각자 먹어, 각자.
각자?
각자? 각자 먹자고요?
각자?
각자?
하나, 둘, 셋.
각자 메뉴를 찾아.
혼자 밥을 먹는다.
자, 이제 시작해볼까?
오늘은 혼밥 회식. 아, 타점장님 안녕하십니까?
아니, 아직 점장이 될지 어떨지는 모르지. 아직 고용을 안 했으니까.
아, 단화신 다노스시군요.
얼른. 네. 자기소개를 해보게.
아, 알겠습니다.
아우, 진짜 똑같은 말 하다고 나가! 나가! 나가!
안녕하세요. 소정이와
해리예요.
오늘은 30분 만에 칼로리를 폭발시킬 수 있는 전신 운동을 해볼 건데요. <laughs> 안녕하세요. 소정이와
해리예요. 죄송합니다.
오늘은 30분 만에 칼로리를 태울 수 있는 전신 운동을 해볼 건데요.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화이팅!
내가 이날 위해 운동을 했지. 물어봐라. 내 근육으로 다 박아주마. 등을 물라고 하네? 이야! 이제 앞으로 와, 가슴으로. 이야! 이게 이제 다리로 와?
큐.
큐.
5년쯤 일찍 왔네. 지금 스티브 스트레인지는 20블록 밖에서 수술 중이야. 그 다음 되세요? 아직 못 외웠지. <laughs> 까먹었지. 지금 스티브 스트레인지는 20블록 밖에서 수술 중이야. 나한테 원하는 게 뭔데? 아! <laughs> 아! 이건 안 돼. 이건 안 돼. 이 취나물은 안 돼.
다 먹어. 네 좋아하는 걸로 다 만들어놨어.
됐어. 아빠는 왜 맨날 밥 하지 말라는. 됐어. 아빠는 왜? <laughs> 왜 고장났어? <laughs>
아, 된다. <laughs> 된다. 어떡해. 맛있다. 꿀맛탱이야.
감싸주면? 이거 이렇게 좀 살짝 묶어줄까? 고무줄로? 오케이.
백설공주입니다. 아이씨, 이렇게 작아.
아, 왜 이렇게 작아. 나지방냐 바바리 지워wo 왼발 아 왼냐 왼냐 해모아 왼냐 지워. <laughs> 좋아.
자, 지금 탑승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야, 이제 한다. 가자.
자기야, 우리 가는 거야?
우리 간다.
우리 신혼여행 허니문.
예!
<laughs> 자기야, 이거 어차피 따로 가니까 괜찮아.
따로, 아, 그럼 왜 우리는 <laughs> 허니문을 따로 가?
<laughs> 그러게. 일단 타보자.
그래.
자기야, 우리 떨어졌어.
어? 뭐? 내가 나만 믿어.
알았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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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저기요. 저희가 지금 허니문이거든요.
네.
신혼여행.
아.
그런데 제가 자리가 여긴데 바꿔주시면 안 될까요?
네. 아, 제가 그러면 이쪽.
여기.
아, 그러면은 뭐 용돈 같은 거는 뭐 안 주시는 <laughs> 아, 네.
근데 기내식 나올 때 돈가스 같은 거 나오면 하나 좀.
아, 기내식 아, 돈가스 하나.
아, 예.
그 오렌지 주스 펠콘 나오면 그런 거.
오렌지. 아, 예. 아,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야, 별걸 다 한다, 야. 대훈아, 고맙다.
형수님 앉으세요. 편하게 앉으세요.
반갑습니다, 고객님.
아, 예, 예.
따뜻한 수건입니다.
아우, 아니, 수건까지.
이게 뜨긴 뜨는 거야?
고객님, 따뜻한 수건입니다.
지금. 이거 무슨 고깃집이에요? 원래 물티슈 줘? 나 처음 받아보는데?
나도 저.
뭐야? 고깃집도 아니고 갑자기 물티슈를 손에 줘. 아니 좀 짜서 주지. 이거 물이 흐르잖아. 이거.
내리자, 내리자.
아, 됐다, 됐다. 아, 방콕이야, 방콕. 방콕 와, 완전.
천천히, 천천히 준비해주세요.
천천히 비행기가 멈출 때까지
천천히.
멈춘 거
일어서지 마세요.
아, 여기 뭐 이렇게 못할 게 많아.
아니에요? 하지 말라는 것만 많아.